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날씨가 무척 더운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저도 밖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현장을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총 12개 동 대단지 신축 현장이고요. 각 동별로 구조라든가 인테리어가 다 상이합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진짜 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할 이 단지는 무조건 꼭 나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자, 바로 입주금 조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입주금 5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계시면 나머지 부족금들은 모두 전액담보대출로만 진행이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 그 대단지 현장이기도 하고요. 입지적인 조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경의중앙선 운정역 같은 경우는 직선거리로 650m 떨어져 있는 거리로 도보로는 10분 이내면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정호수공원 같은 경우에도 직선거리로 300m 거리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걸어서 이용했을 때 한 도보 7분 정도면 운정호수공원까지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핫한 호재이기도 하죠. 운정역 앞에 운정 스타필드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고요. 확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운정 스타필드 자체도 걸어서 이용한다? 이런 부분들은 정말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간략한 정보 마무리 하도록 할 거고요. 바로 저는 실내로 올라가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 보실까요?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단 2층으로 올라왔고요. 바로 우측 세대에 촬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대 현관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일단은 폭도 넓고요. 길이도 상당히 긴 편이어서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4칸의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제가 손잡이가 없어서 이게 공간이 안에 더 있는지는 몰랐는데 문을 여시면 이런 식으로 전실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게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장까지 갖춰져 있어서 묵은 짐이라든가 그냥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깔끔하게 삼연동 중문이 슬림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프레임이 이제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자, 저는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 방별로 시스템 에어컨이 LG 휘센 제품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바닥 면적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작은 수준은 아니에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성인 한 분이 사용하셔도 어느 정도 적당한 크기의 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도 3칸 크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따로 장을 구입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 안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공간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실용적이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칸칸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많은 옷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3칸 달려 있고 전신 거울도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측면 쪽에도 공간을 잘 활용을 한 것 같아요. 일단 선반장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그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도 수납할 수 있게 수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밑에도 수납 공간이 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수준이라면 진짜 따로 장롱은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온도 조절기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시 복도로 나왔는데요. 복도로 나오게 되면 첫 번째 침실 옆쪽에 이제 두 번째 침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두 번째 침실 같은 경우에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금 전에 보셨던 첫 번째 침실과 좀 차이점이 있다면 두 번째 침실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설치를 따로 추가적으로 하신다고 하더라도 공간적 부분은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침실도 넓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반대편, 건너편이죠. 이제 건너편에는 이제 안방 공간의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안방도 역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아까 좀 전에 보셨던 방들과는 달리 굉장히 넓죠. 그래서 다 3.5m가 넘는 그런 사이즈를 갖추고 있어요.
반대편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 안쪽에는 이제 욕실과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저는 드레스룸 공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은 살짝 요 안쪽에 기역자로 꺾여 있는 그런 구조고요. 바로 입구 쪽에는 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길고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울장을 열면 이런 식으로 안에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장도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요 정도 시스템 장, 요 정도의 공간이면 성인 두 분이서 사용해도 크게 무방하다, 문제가 없다 하는 거 알고 계시고, 이렇게 환기창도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안방에 마련된 드레스룸 공간 보셨고요. 그 옆에 분리된 욕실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메인 욕실이 아닌데도 사이즈는 작진 않아요. 단지 메인 욕실과 좀 차별점이 있다면 샤워 파티션 자체가 없을 뿐, 나머지 사이즈나 이런 부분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넓다, 넉넉하다 라는 거 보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안방에 마련된 안방 욕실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복도로 나왔고요. 거실 쪽으로 가기 전에 자, 복도 끝쪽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겠는데요. 일단은 메인 욕실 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벽체 색상과 벽체 톤과 모두 맞춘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심플하면서도 화사한 느낌이 드는 그런 욕실 문인 것 같고요. 욕실 문을 열면 이런 식으로 메인 욕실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확실히 메인 욕실급이라서 그런지 폭이 살짝 더 넓습니다. 그래서 샤워하실 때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도 생각보다 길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작지만 환기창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보시면 양변기 같은 경우는 일체형 비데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욕실 선반 그리고 욕실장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복도 쪽 공간을 모두 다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복도식 구조이기 때문에 침실 공간이라든지 메인 욕실까지는 다 복도 쪽에 몰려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하이라이트 공간이죠. 거실과 주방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도 넓고요. 주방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정면의 모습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데요. 일단은 이 현장에서 시공되는 모든 창호는 KCC 1군 브랜드 샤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창 메인창 기준으로는 남동향 방향이고, 그리고 픽스창 기준으로는 북동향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남향이 조금 더 많이 껴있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대형 평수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조명 같은 경우도 굉장히 독특하고 뭐랄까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은 버리진 않은 듯해요. 그래서 라인 조명으로 빌트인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심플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 거실에 창이 굉장히 많아요. 창 개수로만 따지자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일단 개방감은 많이 확보가 된 거실의 모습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픽스 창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 거실 메인 창 쪽이 약간의 앞동 건물로 인해서 조망이 막혀 있다고, 어느 정도 막혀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픽스 창이 굉장히 길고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진짜 답답함은 1도 없는 그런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소파 자리와 TV 자리와의 이 길이가 5m가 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거실을 넓게 뽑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을 어느 정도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그 옆에 마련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주방 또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심플하면서도 뭔가 느낌이 있는 고급진 느낌이랄까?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아일랜드 식탁 공간이 이렇게 길고 넓게 되어 있는데 식탁 자리부터 소파 자리 직전까지의 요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식탁 자리는 정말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라운드형 식탁을 배치를 했지만 제가 봤을 땐 8인용 식탁도 충분히 넉넉하게 배치를 해도 거실 쪽 공간은 침범하지 않는 그런 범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넓다 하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총 2대 있습니다. 그래서 일렬로 배치해도 넉넉하다. 그리고 위에는 냉장고장 위쪽으로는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주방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방의 기본적인 구조는 11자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고요. 확실히 이 11자형이 선호도가 높은 이유가 동선이 크게 그냥 뒤만 돌고 설거지하고 또 뒤돌아서 뭐 밥상 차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는 기본적인 간단한 동선을 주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 이쪽은 아일랜드 식탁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보조 인덕션 1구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하부장도 어느 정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밥솥 공간, 전자레인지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자, 이제 메인 주방 쪽 라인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상판 크기도 넉넉하고요. 길이도 굉장히 길어서 어느 정도 부족하지 않을 만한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인덕션은 이렇게 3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 위에는 빌트인 후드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이가 길어요. 하지만 많이 깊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깊지는 않지만 길이가 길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주방 환기창도 사실상 많이 큰 편은 아니긴 한데 이게 없는 것보다 확실히 환기가 잘 되겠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상부장도 빼곡하게 일렬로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전혀 부족함은 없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LG 제품으로 식기세척기까지 빌트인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식기세척기 많이 애용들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확실히 있는 게 훨씬 낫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다용도실 문을 이렇게 여시면 우측편에는 보조 주방 그리고 보조 상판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반대편 쪽으로는 공간이 어느 정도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기준으로 세탁기 건조기 배치를 해도 보조 주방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동선 문제는 크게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보조 상판 위쪽에는 보조 가스레인지 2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라인 바로 위쪽으로 환기창까지 크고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냄새나는 음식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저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인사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다용도실 설명하는 와중에 고객님들이 계속 방문을 하셔가지고 아직도 고객님들이 나가지 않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사를 바로 드리도록 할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사용 평수 35평의 구조라든가 인테리어가 독특하면서도 심플한 그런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대단지이다 보니까 선호도가 많이 높은 현장 중 하나고요. 그리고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로만 진행했을 때 입주금 5천만 원 정도 필요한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입주금으로 넓은 집을 찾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이 집이 제격인 것 같고요. 상단에 게시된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담보대출 조건, 입주금 조건, 그리고 분양가 등 전반적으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오늘 현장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